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레저 산업을 가장 쉽게 설명해준다고 자부하는 데이업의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역대급 실적으로 인해서 완벽한 부활을 알리고 있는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실적을 좋게 냈는지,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영상 속에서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딱 오 분만 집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삼 년 실적이 나왔습니다. 파라다이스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거기에 이어서 견조한 일본 브이아이피 수요로 인해서 이렇게 높은 실적을 냈는데, 거기에 더해서 중국 시장까지 공략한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한 저희가 어떠한 파라다이스가 수혜를 볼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현재 바닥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의 흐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향후 전략을 어떻게 짜는 것이 좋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영상 속에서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제 영상 계속 지켜봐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실적 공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본다고 한다면 작년 연말 기준 매출액은 구천구백사십이억 원 수준으로 증감 비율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구 점 이 퍼센트, 일 퍼센트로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또한 팔 천사백오십칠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증감 비율이 이렇게 천삼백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이 얼마나 좀 긍정적이냐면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직전 해인 이천십구 년과 비교를 한다고 해봐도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이 퍼센트 그리고 백팔십일 퍼센트로 동반 확대되면서 전염병 여파로 인한 부진을 완벽하게 씻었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익적인 측면도 저희가 살펴본다고 한다면 팔백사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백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큰 폭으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대한 주요 원인은 바로 일본 및 마일리지 고객 증가 등으로 카지노 부문의 매출이 증가를 했고요. 해외 여행객 증가로 인해서 호텔 부문의 매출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호실적을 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한다면요. 이 카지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 주력 사업이 카지노인데, 이 카지노 같은 경우에는 파라다이스의 전체 네 개 카지노 합산 매출이 칠천사백삼십억 원으로 집계를 돼서 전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이렇게 큰 폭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은 바로 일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일본 브이아이피에 대한 수요가 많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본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 파라다이스가 적극 유치를 나섰고요. 일본 브이아이피 고객 드로백, 즉 고객의 칩 구매 총액만 작년 이조 칠천구백육십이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일본 브이아이피를 대상으로 폭발적인 실적을 냈는데요. 저희가 중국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중국 경기 부진 때문에 파라다이스가 좀 좋은 실적을 못 내고 브이아이피들이 감소를 한다는 걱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 브이아이피 고객 회복이 지연되면서 reopening 효과가 제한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브이아이피 고객 그리고 바로 일반 고객인 매스 시장이 동반 성장을 하면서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상회하는 경영 실적을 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있는데요. 다른 분은 바로 복합 리조트 사업입니다. 이 복합 리조트 사업도 해외여행이 재개되는 가운데서 국내 호캉스에 대한 수요가 확대를 됐고 마케팅 효과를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백오십일억 원의 매출을 올려서 이렇게 좋은 실적을 냈고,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파라다이스의 현재 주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매력적인 부분이 많다라는 부분도 저희가 좀 인지를 해주시면서 이 투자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좋은 실적을 냈으니 저희가 앞으로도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떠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을지를 지켜봐야겠죠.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내는 것을 기세를 몰아서 카지노 영업 환경 조성, 그리고 다양한 브이아이피 고객 프로모션을 추진할 계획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일환으로 파라다이스 시티 같은 경우에는 중국 최대 온라인 여행사인 트립닷컴과 전략적인 파트너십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요. 양사는 협업을 통해서 중국은 물론 홍콩, 그리고 이 대만과 싱가포르에서 신시장, 신시장 공략을 좀 공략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견조한 일본 브이아이피 수요에 더불어서 중국 그리고 홍콩과 대만, 싱가포르의 카지노 수요까지 끌어올릴 수 있고, 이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도 좋은 전망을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매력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인스파이어 리조트 그리고 중국의 경기 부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파라다이스 시티가 이 트립닷컴과 공동 마케팅을 한 것으로 인해서 이 부분, 중국의 경기 부진으로 인한 중국 브이아이피의 감소 같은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인스파이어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개장이 된다고 한다면 리스크가 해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리스크가 노출된다는 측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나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이슈가 나온다고 한다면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파라다이스에 대한 실적을 분석해 봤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분석을 해봤으니 앞으로 주가의 측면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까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바닥권에서 이 바닥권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일봉을 크게 본다고 하시면 계속해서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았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가 상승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현재 주가 같은 측면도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향후 육십일선을 돌파한다고 한다면 그 상단인 만 사천오백 원과 만 오천 원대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돌파를 한다고 한다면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실적을 냈고 향후에도 일본 브이아이피의 견조한 수요와 더불어서 중국 브이아이피의 고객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박스 상단권인 만 팔천오백 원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이탈해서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 만 이천이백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만약 이 부분에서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전 저점을 갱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은 파라다이스의 실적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자세하게 알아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해당 영상뿐만 아니라 데이업에서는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멘토들이 많으니까요. 부디 타 종목의 영상도 시청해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